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묘일주 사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묘일주는 말 그대로 기묘하다. 왜냐하면은 이 기토라는 정원의 꽃밭에 묘목이라는 화초를 많이 심어 남은 거죠. 근데 이 화초라는 것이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이게 잘못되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묘가 편관이 되어 가지고 이 기토를 찌르는 자성자박의 기운, 말하자면 자기가 너무 관을 원해가지고 그 관에 자기가 구속되는, 그죠? 자기가 내가 이게 다 할게 했다가 그로 인해서 자기가 고통받는, 또는 내가 가꿔야 할 일, 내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몸이 병드는, 또는 그것이 구속이 되는, 그래서 이것이 편관이면서 제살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관으로 인한 재난이 나는 관재구슬이 많은 형태가 또 이 기묘 쑥대밭이 되고, 이 또 묘목을 잘 해결만 하면 그야말로 아름다운 화초 정원이 되죠. 내가 거기에서 권위자로서 영웅으로서, 그죠? 음, 인정받는 또 그러한 계기가 되기도 하고, 또 도화로서 내가 그 아름다움을 꾸밀 수 있는, 그죠? 그러한 형태죠. 여하튼 이 편관을 깐 사람들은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죠? 거기서 아주 영웅이 되든지, 안 그러면 그것이 내가 아주 고통받고 구속되든지. 더군다나 이 묘목이라는 것은 알을 딱 깨고 놓아서 대문을 열고 나가가지고 사람들과 교류하고 화합하고 꾸미고 세우고 사귀고 하는 그러한 기운이 묘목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 사건 사고가 얼마나 많겠어요. 이 기묘한 기운을 가진 사주 중에 요 연예인 그 가수 비가 있네요. 비. 이 비라는 기운 자체가 여기 보면 병오라는 인수월에 태어났네요. 우리 인수라는 것은 인기 아닙니까? 그죠? 원래 이렇게 정인격이 되면, 정인이 천간에 뜨면 공부하는 사주죠. 학자 사주죠. 문제는 뭡니까? 이 재극인이 돼갖고 어릴 때 제가 초년에 바로 떠피갖고 이 재극인이 되면 공부가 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더군다나 인오술에 이 묘목이 도화 아닙니까? 그죠? 묘목 자체가 대하, 도화인데다가 인오술에 또 도화를 깔아가지고 이 도화끼가 상당히 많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재극인이 되니까 뭔가 내가 인기는 얻고, 얻고 싶은데 그것을 뭐예요? 재미로 가지고 재미있게 뭔가 인기를 끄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초반에 술토가 있다는 것 자체가, 술토 자체가 이제 화개성, 예술성, 그죠? 이런 걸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이 사주가 이 묘신 기문이라는 기문이 딱 걸려있기 때문에 이 뭔가를 꾸미고 표현하고 사람들하고 관계 맺고 하는 데 있어서 집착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기문이라는 묘한 매력 또는 뭐 묘한 아이디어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그러면서 이 신금이라는 상관을 가지고 묘목이라는 편관을 묘신 기문을 딱 짜버려줘요. 그럼 뭔가 편관이라는 딱 틀에 정해진 것 같으면서도 상관 합사를 해버리니까 뭔가 이 딱 틀에 완전히 딱 정해진 것 같은데 거기에 묘하게 뭔가를 꺾어서 하는, 그죠? 그러한 춤꾼의 모습, 그죠? 그러한 기묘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 야, 이 현침, 현침, 현침 기운이 많으니까 이 성격은 또 얼마나 꼼꼼하고 협입하겠어요. 편관성을 밑에 깔았다 까는 것은 뭡니까? 자기 학대하는 성향도 상당히 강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인성월에 태어나서 관인상생이 되니까 뭐예요? 그러면서 이 고통 속에서 뭔가 배우는 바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연애, 다시 월에 병인 기둥이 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나를 잘 봐주고 나를 도와주고자 하는 세력이 기본적으로 있다는 겁니다. 물론 합이 잘 되어 있지는 않죠. 오묘파가 나버리니까. 어떤 오묘파라는 중간에 뭔가 계약 파기나 중간에 사이는 많겠지만은 그래도 관인상생은 관인상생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 운이 무신기유 경술이라는 식상운으로 그대로 왔잖아요. 그럼 뭡니까? 식상으로서 노력으로서, 그죠? 계속해서 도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이 경술운 중을 가고 있는데 자기의 이 식신을 이 병오라는 인성에 의해 가지고 통제받으면서, 그죠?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 친구가 신의 대운이 가면 이 해수라는 재가 재생사를 하죠. 해묘합으로 끌고 들어오잖아요. 아마 이때는 본인이 기획사를 차리든지, 지금 기획사가 있나? 제가 그거 안 잡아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본인 기획사를 가지고, 그죠? 그러면서 사람들을 음, 키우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그죠? 모습 자체가 그렇게 이제 보이네요. 대개 여기 보면 사십삼 세까지는 뭡니까? 자기가 선수를 뛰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 해가 와서 재가 와서 이 사주가 재가 뿌리가 약하잖아요. 신중에 임수가 있는데 이것이 해수라는 록을 딱 달 때, 그죠? 해묘합을 해서 재생사를 해갖고 자기 사업체, 기업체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있는 인성과 식상들을 부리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이 친구가 신의 대운을 기점으로서 삶의 흐름이 크게 바뀔 걸로 보이네요.
여하튼 이 친구가 초년에 에, 이런 이 연월이 임술, 계강, 아, 백호, 병오, 양인해서 초년 형태가 아주 그냥 그저 험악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다르게 말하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예요? 센 사람들을 만나는 거죠. 근데 나는 뭐예요? 나는 사지 위에 앉아있잖아요. 그럼 나는 죽기를 각오하고, 각오하고 덤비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사회에 있는 양인들이 관인상생 나를 조건부지만은 나를 인정해주는 형태가 되고, 여기에 있는 재를 가진 겁재들 또 나의 이 간에 반해서 묘술합으로 나와 연결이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음. 결국은 이 친구가 이 묘목이라는 이런 도화성을 가진 편관, 그야말로 자기 학대에 가까운 연습과 노력과 그런 성실성을 바탕으로 해서 이 사회에 있는 양인의 편인가, 아, 인성과, 그리고 이 돈을 가진 겁재를 합으로 끌고 들어오는 그러한 형태가 아닌가 하고 보이네요. 거기에 이 묘신기문이라는 아주 집요함과 어떤 기묘한 감각, 아, 이런 것들이 더욱더 플러스 알파가 되는 모습이다. 이 사주가 만약에 잘 못 풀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야말로, 그야말로 이 사주가 인성, 그죠? 부모만 믿고, 부모만 믿고 그냥 사고만 치는 돈만 쓰는 재생살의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서 묘신기문으로 정신 상태가 좀 이상한, 그죠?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죠. 그죠? 그런데 이분이 식상운을 거치면서 식신제사를 하면서 인성의 통제를 받는 식신제사로서 연습과 노력으로서 그것을 극복하고 그러한, 어, 자수성가로 가는 형태다. 보통 인성격이 있으면 밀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친구가 운 자체에서 이 식상운을 잘 타고 노력에 의해서 그 인정받는 형태로 갔네요. 자, 앞으로도, 어, 큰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보면 이 친구는 진월의 기묘예요. 이 사주가 재밌는 것이 비견의 계절에 태어나서 비견이 기토, 무토, 기토가 다양하게 떴죠. 그래서 경급이 다봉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주변에 사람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재밌는 것이 이 친구가 식당을 하면 주변 사람이 다 또 식당을 하고, 이 친구가 뭐 또 어떤 뭐 자전거 상해를 하면 또 다른 사람도 자전거 상해를 하고, 하여튼간에 이 비견급들과 연계되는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재밌는 것이 이 비견급들 중에 자기는 관을 가졌잖아요. 그것도 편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하고 만나는 사람 중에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튀면 그 꼴을 못 본다 해요. 자기가 스스로 저한테 이야기했어요. 어느 조직에 갔는데 다른 사람보다 자기보다 다른 사람이 더 나서면 그 사람 자기는 어쨌든 눌러야 된대요. 그것이 이 관으로 이 비견급을 누르는 거죠.
그런데 보면 여기 초년에 있는 비기는 식신을 갖고 있잖아요. 얘는 확실한 기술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친구고 성격이 아주 확실한 친구죠. 그 다음에 만날 친구, 친구는 뭡니까? 무진개강이죠. 그죠? 그러면서 백호의 기지도 가지고 있는데, 중개강이면서 백호의 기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무진은 사람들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재를 입묘시키고 있잖아요. 그러고 나는 뜻만 가졌지. 나는 대장 되고 싶다, 완장 차고 싶다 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지. 그러면서도 어떤 도화적인 모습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유초침이 제살이잖아요. 제살이니까 내가 관의 노예가 되는, <laughs> 관에 잡혀있는 그런 형태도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여하튼 어디 가도 뭐든지 자기가 뭔가 주체가 되고 자기가 거기서 완장을 차고 이런 것을 절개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목표를 향해서 많이 희생을 하고 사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인성이 없으니까 뭐예요? 확실한 인정과 학위를 받지를 못하고 있죠. 그것이 문제죠. 그래서 자기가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정하려고 하고 거기서 자기가 뭔가 사명을 가지고 희생했지만은 인성운이 초년에 다 지나가 버렸죠. 없어나니까 계속 오히려 일을 만들면 만들수록 그것이 자기에게 고통으로 다가오는 일이 많았습니다. 자, 재미있는 것이 이 진토의 모습이에요. 이 진토가 유금하고도 합하고 묘목하고도 합해. 근데 진유합은 육합이잖아요. 이것은 뭐 정으로 딱 만나는 거죠. 애인의 합이잖아요. 근데 묘진합은 형제 같은 합인데 결국은 묘진이 뭐가 됩니까? 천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 이 무진이라는 이 재를 입묘시킨 돈 가진 친구가 내하고 형제같이 잘 살기다가 결국은 요놈 편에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요놈이 내 관을 묘충을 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만나는 인간관계가 항상 이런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어디에 가든지 나를 반대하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자 입장에서 요 편도 들고 요 편도 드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것이 유금이라는 기운이 동하면 내가 불리해지고 수와 목이 오게 되면 내가 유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유, 얼마 전에 정유년이 있었잖아요. 정유년에 어떤 조직의 장자리를 놓고 싸웠어요. 그때 이 친구 인성이 와서 관인상생이 된다 해가지고 어, 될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 거의 된다고 거의 확정이 났었어요. 그런데 전혀 엉뚱한 데서 기술자가 나타나가지고 정유년에 내 관을 딱 때려버리면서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탈락이 돼버렸어요.
근데 올해 기해년이 됐잖아요. 기해년이 되면 해묘미가 완성이 되잖아요. 관이 세지죠. 물론 인성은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얘는 상대적으로 약해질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지금 대운이 해대운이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친구가 새롭게 뭔가 장사, 사, 장사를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가게들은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또. <laughs> 원래는 이렇게 관이 있을 때 식신 제사를 하면 상당히 좋은 구조로 보는데, 이 친구의 경우는 이렇게 목과 이 식신이 서로 경쟁하는 구도가 되어가지고 두 사람의 경쟁 관계에 있을 때는 한쪽이 성하면 한쪽은 그 무너지고 한쪽이 올라가면 이쪽이 무너지는 그런 현상들이 계속 생겼어요. 근데 이 친구는 진짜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무진이라는 놈을 중심으로, 그죠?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연합을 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내가 일을 만들고 이 기술자들을 불러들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그런 계통으로 가는 것이 좋겠죠. 자, 이 묘목이 관이고 떠나, 이 목, 관이 떠나니까 이 편관격이잖아요. 편관격은 항상 일을 만들거든. 일이 많고. 그러면서 그 일을 만들고 자기가 그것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이 재생관을 하니까, 재생살을 하니까. 하여튼간에 일이 없으면 심심해서 못 살고 일이 있으면 또 고통스럽고 그런 상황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운에서도 계속 재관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일을 자사서 하지 말아라 해도 그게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일이 자꾸 만들어집니다. 그럼 결정적으로 힘들 때는 또 이 친구 와서 또 도와줘요. 그런데 두 사람의 경쟁 구도가 될 때는 금운이 오면 목이 상하고 목운이 오면 금이 상하고 그런 상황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모, 묘목이 있다 보니까 이 묘목이 우리 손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이 손재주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목이 있다 보니까 어떤 기획 능력, 디자인 능력 이런 것들이 아주 상당히 뛰어난 사주죠. 그래서 뭔가 이 친구가 뭐 만들고 기술자를 불러서 그것을 해결하고 이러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가구 리폼, 이 묘목이 또 가구도 되니까 버리는 가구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 가구들을 리폼해서 파는 그런 것을 한번 해봐라. 그죠? 근데 이 사주가 인성이 약해가지고 이 아무래도 자기 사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항상 인성 때문에 이 불안한 거예요. 재생살이 돼버리니까. 그죠? 운도 지금 계속 재운이 와서 해묘묘를 해서, 그죠? 이 묘목을 통해서 재를 끌고는 들어오는데 얘가 살이 되잖아요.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장사를 하면 처음에는 잘 됩니다. 잘 되다가 그것이 아주 안 좋게 가버려요. 인성이 있으면 그것이 안정적으로 될 건데 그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올해 기해년에도 이 친구 장사를 시작했는데 초반 장사가 잘 됐어요. 그러나 이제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슬슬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게 재생살이 되니까.
그럼 이 식신을 듣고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들 와서 도와주려고 잘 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 비견다우방한 사주들은 이 관계를 잘 이해하고 어떻게 이 나와 상대되는 세력을 배척하지 않고 잘 활용해서 쓰느냐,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인성이 없으니까 다른 사업체에 들어가서 도장 가진 사람 밑에서 내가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건 인성운 자체가 아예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뭔가 어, 책임자로서 책임이 지고 일하되 결재권을 가지지 않는 쪽에서 일하는 행태로 가게 되는, 실제로 이 친구가 그런 일을 계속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남는 거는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시험이 쳤다 보면 되는데 결정적인 자격을 얻을 때는 또 안 되는 거예요. 이, 참, 이 인성이라는 게 참, 아, 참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 식신제살로도 뭔가 돼야 되는데 운이 재성운이다 보니까 식신제살도 제대로 안 되고 식신쟁, 식신생재 재생살로 오히려 살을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초반에는 잘 되다가 후반에는 꼭 내한테 간제 시비 와서 사람들하고 사이가 틀어지고 이런 문제. 그래서 비견겁들 관계에서 내가 너무 관을 세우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나를 굽히기 싫으니까, 그죠? 이 사람들하고 만나기 싫게 되는. 그래서 초반에는 이 친구가 경겁다봉에 수많은 사람들의 친구와 동료와 모르는 사람이 없었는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내가 사람을 피하게 되는, 왜? 내 관이 제대로 서지 않으니까. 그러한 행태로 지금 가는 모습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친구가 여하튼 지금 하는 일이 음, 성실하기는 무지하게 성실한 친구입니다. 어, 너무 키우지 말고, 재생살은 사건을 키우다가 망하는 케이스들이 많죠. 너무 키우지 말고 좀 적절하게 관을 내려놓고 어, 여기에 있는 나와 다른 부류들의 사람들을 좀 잘 흡수했어. 또는 그 사람들과 잘 조정을 했어. 내가 비록 관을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약간 겸손하게 내 관을 내려놓고, 인성이 없으면 너무 말을 안 듣거든요. 그래서 내가 길을 좀 열어가지고 주변의 조언을 참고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기술자들을 잘 활용해서 어려운 문제들을, 난제들을 풀고 잘 살기를 기대합니다. 예, 오늘은 어, 기묘일주, 쑥대밭이 될 수도 있고 아름다운 꽃밭이 될 수도 있는 기묘일주 사주를 봤습니다. 감사합니다.